네, 안녕하십니까. 중등부 한성훈 전도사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5분 교회사, 5분 안에 핵심만 콕콕콕 알아보는 5분 교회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주차이고요. 교황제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교황은 무엇인가요? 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자, 교황은요, 가톨릭의 수장입니다. 가톨릭이라는 저희 지금 이제 성당이라고 쉽게 말하죠. 이 가톨릭의 수장이고요. 자, 교황, Pope라는 단어는요, 아버지 파더로부터 시작된 단어입니다. 가톨릭이라는 종교를 이끌고 최종 결정권자를 이 교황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톨릭 교회를 이 교황이 이끌고 있죠. 이 사진은 누구시냐면 지금 교황님이신 프란치스코 교황입니다. 자, 교황의 시작. 교황은 어디서 시작이 되었냐? 교황은요, 사도 베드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입니다. 자, 베드로의 후계자들이 바로 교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 하필 베드로일까? 사도 요한도 있고 야고보도 있고 많이 있는데 왜 하필 베드로이냐? 자, 이 말씀 때문인데요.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가톨릭은요, 이 반석, 네, 볼드체에 있는 이 반석을요, 예수님이 아니라 베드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부터 이 교황 시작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입니다. 이 반석이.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교황 사건에 대해서 이제 교황에 대해 알아볼 때 가장 중요한 사건이 무엇일까라고 하면요, 바로 이 카노사의 굴욕이에요. 자, 이런 그림인데요. 자, 교황처럼 보이는 분이 한 분 계시고, 교황처럼 보이는 분이 계시고, 이분이 이렇게 엎드려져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건이냐? 바로 황제와 교황이 다툰 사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치와 종교가 부딪힌 사건인데요. 자, 여기 서 있는 이분은요, 그레고리우스 7세라는 교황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바로 하일리라는 황제예요. 이 두 명이 성직자 임명권을 놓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성직자를 임명할 수 있느냐? 교황은 자신이, 황제도 자신이 자신이 성직자를 임명해야 된다고 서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싸우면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다툼이 지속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당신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라고 싸우기 시작했는데 결국에 사람들은요, 황제보다는 교황을 믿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레고리우스 7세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 하인리히는 카노사에서 교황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게 되냐면요. 종교가 정치보다 더 큰 힘을 가지게 되는 사건인 것입니다. 자, 교황이 황제를 이겼기 때문에 이제는 이 교황이 정말로 큰 힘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교황은 바로 가톨릭의 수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황은 가톨릭을 이끌어가고요. 그리고 교황의 시작은 바로 사도 베드로라고 했습니다. 카노사의 굴욕 사건으로 인해 교황의 권위가 이전보다 강화되었다라고 했어요. 물론 그레고리우스 7세, 이 카노사의 굴욕을 겪었던 그 그레고리우스 7세는요, 이 교황제도 카톨릭의 이 정화를 위해서 많이 애썼지만 결국엔 이 사건으로 인해 교황의 권위가 이전보다 높아졌고 이로 인해 또 많은 문제들이 발생도 하게 됩니다. 그 중요한 거는 이제 중세시대의 교황의 권위는 황제보다 더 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카노사의 굴욕만 기억하면 됩니다. 카노사의 굴욕은 교황과 황제가 싸운 건데 결국에 교황이 이기게 되었고 이를 통해 교황의 권위가 더 높아지게 되었다. 중세시대에는 정치보다 종교가 더 셌다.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우리 다음 시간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수도원 제도에 대해서 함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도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이 수도원 제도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